기독교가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믿음이라는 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 믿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신명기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타작마당에서 일하는 소, 그 소의 입에는 멍에죠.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입을 가리는 거, 뭐 입마개입니다. 입마개를 하지 마라. 일하는 소는 곡식을 먹을 권리가 있다. 그래서 일하는 사람에게는 먹을 권리가 있다는 말을 신명기에서 하고 있어요. 목사들이 굉장히 즐겨하는, 쓰는 구절입니다. 자기네들이 교회 일을 하고 있으니까 교회로부터 돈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죠. 소의 입에 멍에를 씌우지 않는 이유는 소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는 소한테 씌우는 게 아니고 소가 일을 하고 있을 때는 씌우지 마라. 그러니까 일을 할 때만 먹을 권리가 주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일하는 소에는, 소에게는 먹을 권리가 있다라는 말이나 일을 해야만 먹을 권리가 있다는 말이다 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소가 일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 배고픔을 위해서 힘들고 하니까 먹게끔 해줘야 한다는 거죠. 타작마당이라는 게 이제 곡식을 베서 곡식을 모으는 건데 그 와중에 이제 소가 먹으니까 그걸 아까워할 수도 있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그건 아까워하지 마라. 일하면 당연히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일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목사들한테, 이 종교쟁이들한테 일이란 무엇이냐는 거예요. 설교하고 뭐 교인들 심방 가고 소위 말하는 목회 활동이라는 것을 일이라고 할 수 있죠. 노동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을 들여서 하니까. 그러면 뭐를 해야 되느냐 하면 세금을 내야 하는 거예요. 노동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 제가 이 목사들이나 혹은 이 신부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상당수가 자기는 노동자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일을 노동이라고 부르지 않는 거죠. 노동이 아니기 때문에 세금을 낼 이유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혹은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는 그 성격에 대한 규정을 하면서 이 일은 내가 세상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니까 라고 하면서 결국은 이게 종교 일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죠. 신의 일이기 때문에 인간 세상에 세금을 내야 될 이유가 없다. 또한 또는 이미 세금 내고 난 돈으로 헌금을 했는데 그 돈으로 살아갔는데 또 헌금을 하는 것은 뭐 이중과세다 뭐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노동을 하는 사람이 세금을 내는 건 그게 내가 받은 돈이 무엇이냐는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내 소득이기 때문에, 내가 받은 소득이기 때문에 당연히 세금을 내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내야 될 세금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면서 정말 재밌었던 건 뭐냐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면 내가 소득이 생겼죠. 빚이죠, 빚. 근데 나한테는 소득이 생겼으니까 그것도 십일조를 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목사들이. 자기네들이 받을 돈에 대해서는 해석을 이렇게 하고 자기네들이 내야 될 돈에 대해서는 또 해석을 저렇게 하는 거예요. 아주 이율배반적인 성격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돈 버는 일에는 아주 기가 막히게 특화된 직업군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한때 유명했던 카피 중에 하나가 부자 되세요라는 카피였죠. 부자가 되는 것이 나쁘냐 좋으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습니까? 자본주의 사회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벌어서 내가 잘 살겠다는 것이 잘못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저도 그것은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 혼자만 부자가 되겠다, 나 혼자만 잘 되면 돼, 나만 잘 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것은 명백하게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더불어 살아가도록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나 혼자만 살 수 없는 거예요. 나 혼자만 잘 살면 안 돼요. 이 노동 문제를 이야기하면 요새 들어와서 그 노조들 문제로 또 노란 봉투법이 생기고 이러면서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보수 성향의 유튜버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조가 데모해서 회사가 없어져서 일자리를 다 잃어버렸으니까 니네가 망친 거라고 얘기하죠. 그러나 노조가 데모를 하는 데는 또 그럴, 그럴 만한 이유들이 있었기 때문에 데모를 한 거란 말이죠. 시위를 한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조정하지 않고 무조건 피해서 해외에다가 투자할 거야. 니네들 마음대로 해봐. 이런 식으로 일이 나가는 거예요. 더군다나 요새 자동화되면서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이것도 세상의 변화인데 이거를 무조건 아니야. 우리 사람이 무조건 해야 돼. 우리 노동자들이 무조건 해야 되는 일이야. 이렇게 우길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다각도적인 논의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서로가 자기 주장만 하는 겁니다.
그 와중에 산업 현장에서 사람들이 죽기도 해요. 건설 현장은 일이 위험한 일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나죠. 그러면 산업 현장에서 사람이 죽었을 때 왜 사람이 죽게 되었냐는 원인을 분석해야 되죠. 그래서 그 원인 분석이 회사가 안전관리를 잘못하고 있다면 혹은 설, 설계를 잘못해서 생긴 문제라면 책임을 져야죠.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 책임을 지면 건설을 못한다는 거예요. 뭐 우리 세대들 기억 속에는 전태일이라고 하는 노동운동을 했던 열사가 있습니다. 주장한 내용들은 지금 보면 정말 당연한 것들을 주장을 했어요. 그게, 그게 안 받아들여지니까 자기가 분신 자살을 하면서 분신 투쟁을 통해서 우리 노동자들의 삶을 알려고 했던 게 전태일이죠. 동대문 청계천 그 지역의 의료 공장들 지금은 뭐 많이 좋아졌지만 당시 전태일 열사가 일하던 당시, 그리고 한참 한국이 그 의료 봉제로 보세 산업으로 한참 경제가 성장하고 있을 때 그 노동 현장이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한 층을 두 개로 나눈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낮은 천장을 갖고 있는 노동 현장이었어요. 허리를 쭉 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안, 앉았을 때 머리가 요만큼밖에 안 남는 천장인 거예요. 그 천장에 앉아서 하루 종일 자기가 맡은 할당량의 재봉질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재봉질이라는 게 옷감을 드르르르 하고 받고 자르는 과정에 진짜 미세한 섬유먼지가 날리게 돼요. 섬유먼지가 날립니다. 이 섬유먼지를 마시게 되면 이게 폐에 쌓여서 딱딱하게 굳게 돼요. 진폐증이라고 합니다. 이 진폐증이 의류 현장에서도 일어나고 탄광 광부들한테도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질병이에요. 미세한 연탄가루가, 석탄가루가 들어가서 그 석탄가루가 폐에 쌓여서 폐를 딱딱하게 굳혀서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되는 병입니다. 이 진폐증 환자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열악한 환경인데 여기다가 대부분 봉제를 하는 근로자들은 여성들이에요. 그 재봉틀 하나당 내가 오늘 몇 개를 재봉질 해야 되는 할당량이 정해져 있는데 기계가 고장나면 일을 못 하잖아요. 이 기계가 제대로 작동하는 건 회사 책임이어야 하는데 당시 상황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배당받은 재봉틀의 컨디션까지도 재봉사가 해야 될 문제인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직접 못 고치니까 이걸 고쳐주는 기술자들이 그 사무실에 상주하는 거죠.
이 기술자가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는 고장 안 나는 좋은 기계를 주고 자기 말을 잘 안 듣는 사람한테는 상태가 안 좋은 기계에 재봉틀에 배정을 합니다. 그리고 잘 안 고쳐줘요. 그러면 제때 물건을 못 만들어내니까 돈을 월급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빌미로 성상납을 요구했던 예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봉제 공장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이게 옛날에는 버스에도 버스 차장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이제 손님들이 타고 내리면 돈 받는 거죠. 지금처럼 뭐 버스가 기사가 혼자 타고 내리세요 할 만큼 한가하지 않았어요. 아주 그냥 빠글빠글했습니다. 콩나물 시루처럼 사람을 싣고 다녔는데, 그 옛날 처음에는 앞에 뒤에 차장이 있다가 나중에는 문 하나 이렇게 하면서 차장이 이제 돈을 받고 사람을 태우고 내리고 하는 거죠. 그 과정에 삥땅이 있네 없네 해가지고 여자들 그 차장하는 여성 근로자들의 옷을 다 벗겨서 남자 직원이 직접 검사를 하기도 하고 또 그걸 빌미로 여러 가지 성착취가 이루어졌던 거예요. 모든 현, 현장에서, 노동 현장에서 노동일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 어려운 걸 이용해서 또 그걸 등쳐먹는 그런 악행들이 반복되어져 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 어렵게 일을 했던 노동자들, 우리가 흔히 삼순이라고 불렀던 가장 밑바닥에서 노동을 했던 사람들의 삶은 그닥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지금 막 뭐 내 집이나 하나 겨우 갖고 있으면 다행이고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아요. 반면에 그렇게 악착같이 허리도 못 펴는 그 공장에서 미신 기계를 돌렸던 자들, 소유자들, 공장장이고 혹은 사장이고들은 어, 상당수가 성공했습니다. 부자들이 된 거죠. 부가 공평하게 나눠지지 않는 거예요. 부자 되세요는 어떤 회사 안에서 누가 하나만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 다가 부자가 돼야 돼요. 이건희가 사는 집 같은 거. 그걸 보고 있으면 기도 안 막히는 겁니다. 이병철이가 지가 뭐 대단한 게 있어서 지가 혼자 다 했냔 말이에요. 그 회사를 같이 운영하고 함께 일했던 회사원들이 이 회사가 큰 건데 이병철이 대대로 물려받으면서 지금 이재용까지 어마어마한 재산을 갖고 있어요. 그 어마어마한 재산의 몇 퍼센트나 그 회사에서 같이 창업 공시도 뛰고 노력했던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있냐는 말입니다. 월급만 주면 돼요? 월급이라는 게 뭐예요? 하도 안 주니까 최저시급을 정하는 거잖아요. 노동하는 사람은 이만큼은 너희가 줘야 해. 현재 물가를 생각했을 때 이렇게 하는 거고, 내가 너를 이만큼 시켰으니까 최소한도 이만큼 받아야 하는 것이 월급이지, 가장 낮은 단계로 책정되어 있는 거예요.
노동자들한테는 그렇게 책정을 해서 그 얼굴 주면서 내가 줄 만큼 줬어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네들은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 몇만 배의 돈을 가져갑니다. 직원들한테 회사 운영이 어려워서 뭐 이 년째, 삼 년째 월급을 제대로 못 주는 회사에서 오너의 자녀는 이 뭐 자기가 임원으로 등록돼 있고 연봉 삼억 오천을 가져간다는 거예요. 청문회 때 나와서 물어봅니다. 너희 회사 직원들 이렇게 월급 몇 년째 못 받고 있는데 네가 그렇게 많은 돈을 받는데 그 돈 받아가지고 그 돈으로 뭐 직원들 위해서 뭐 해줄 생각이 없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생각해 보겠대요. 어처구니 없는 겁니다. 그게 생각해 볼 일입니까? 돈이 돈을 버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이 중동 지역과 전 세계적으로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정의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슬람권 은행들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지 않습니다. 돈이 돈을 불리는 것은 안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악착같이 돈으로 돈을 버는 일에 충, 충실했던 거예요. 기독교라는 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면서 로마가 전 세계를 정복하는 지배자이면서 착취하고 약탈하는데 아주 익숙해진 문화예요. 그거를 굉장히 잘 종교적으로 꾸며서 어떻게 하면은 정치인들에게도 왕과 귀족들에게도 돈벌이를 해도 죄책감이 없고 자기네들도 돈을 챙기는데 죄책감이 없는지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어낸 제도가 자본주의인 거예요. 자본주의가 마치 시민혁명을 통해서 모든 노동자들이 잘 살게 하겠다는 생각으로 일어난 혁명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분들이 많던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하튼간에 상업이 발달하고 경제가 발달하면서 산업혁명이 터지면서 돈을 가진, 돈을 벌게 된 사람들, 아동노동이 됐든 여성노동이 됐든 착취를 통해서 부자가 된 자들이 왕족과 귀족과 같은 권위를 누리고 싶어서 그 권력을 누리고 자기네들도 귀족처럼 살고 싶은데 신분적으로 안 되니까 그거를 뒤집었던 사건이 시민혁명인 거예요. 자본혁명인 거죠. 그러니까 그 이어서 곧 노동자들이 이게 무슨 혁명이야, 노동자들이 잘 살아야지 하고 공산혁명이 일어났는데 이 공산혁명은 또 마찬가지로 노동자들 위에 몇몇 소수의 권력가들이 권력을 집권하려고 하는 야욕으로만 쓰였을 뿐 노동자의 혁명으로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그걸 보고 유고슬라비아를 예, 티토는 그 스탈린식 공산주의가 아닌 티토식 사회주의를 시작합니다. 굉장히 성공적 모델이었어요. 가만두지 않습니다. 두 군데서 다 가만두지 않아요. 자본주의 쪽에서도 사회주의가 성공하는 건 싫고 스탈린과 같은 공산주의 입장에서도 사회주의가 성공하는 건 싫어. 결국은 여러 가지 작업을 통해서 나라를 쪼개고 전쟁을 일으키고 결국은 나라 자체가 망하게 되고 그 망한 나라 중에서, 쪼개진 나라 중에서 서구에 빌붙은 나라는 그럭저럭 자리를 잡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본주의가 아니면 성공할 수 없다. 너희가 부자 되세요라고 하는 부자는 딴 사람 필요 없어. 너만 부자가 되면 돼. 이게 진리야. 그리고 현 세상을 봐. 그렇게 살지 않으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어. 라고 강변하고 있는 거죠. 그럼 믿음이라는 건 무엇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웃들과 더불어 살아가겠다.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들과 함께 같이 잘 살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실질적으로 행동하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